Diego Lopez is in the right position.
여러분 안녕. 제가 이렇게 갑자기 영상 앞에 서게 된 이유는 딱 하나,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선생님이 수업 전이나 수업 끝나기 전 종이 하나 주면서 선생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라고 얘기했었죠. 그에 대한 답을 해주기 위한 시간을 갖기 위해 이렇게 영상 앞에 섰습니다. 친구들이 정말 많고 다양한 질문들을 해줬어요. 그럼 한번 질문에 대한 답을 들으러 가볼까요? 출발! 선생님의 나이, 선생님의 몸무게, 키, 그리고 혈액형, 생일, 생일이 나왔으니까 생일 별자리, 그리고 선생님의 본명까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질문을 해줬어요. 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천천히 해줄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봐요. 선생님의 나이는 친구들이 항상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질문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물어볼 때마다 항상 장난식으로 선생님의 나이는 비밀이야 하고 맨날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선생님의 실제 나이는 26살이에요. 되게 어린 나이죠? 되게 꽃다운 나이예요. 선생님의 몸무게와 키는, 몸무게는 얼마 전에 재서 78kg, 그리고 키는 마지막으로 재본 게 3년 전이에요. 그때 기준으로 했을 때 182cm가 나왔어요. 비율이 좋아 보이나요 혹시? 그리고 선생님의 혈액형은 B형이에요. B형. 그리고 선생님의 생일은 9월 5일이에요. 그리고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선생님의 생일 별자리는 처녀자리예요. 처녀자리. 가장 중요한 선생님의 본명. 선생님의 본명은 콩룡쌤이 아니라 박성현. 별성자에 빛날 현자, 별이 빛나라는 뜻으로, 별이 빛나는 것처럼 선생님도 빛나라는 뜻으로 박성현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문스쿨 선생님이 되기 전에 무엇을 했나요? 선생님은 천문스쿨 선생님이 되기 전에 운동선수였어요. 네, 선생님은 검도선수였어요. 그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검도선수의 꿈을 키우다가 아쉽게도 개인 사정으로 인해 좀 그 운동선수를 그만두고 그냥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하다가 제 꿈을 찾다가 제가 별을 좋아하게 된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결국 지금 전문 선생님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루에 몇 번 화를 내요? 라고 물어본 친구가 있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인상이 되게 무서워 보이죠. 그래서 화를 내면 친구들이 엄청나게 무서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진짜 엄청나게 큰 일이 아니면 웬만하면 화를 내지 않아요. 예의를 안 지키는 친구들한테는 화를 내기도 해요. 선생님은 예의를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예의를 안 지키는 친구들한테는 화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화낸 모습을 본 친구들도 몇몇 있긴 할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선생님이 화낸 모습을 본 적은 없을 거예요. 선생님 하루에 성대모사 몇 번이나 하나요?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성대모사를 하면서 선생님이 아주 친한 친구죠. 크롱과 함께 성대모사를 하면서 재밌게 태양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운석은 보통은 이제 이 과정 4월 주제인 태양계 탐사, 스피로를 조정하면서 주는 선물이죠. 운석. 이 운석에 대한 궁금증들이 평소에 친구들도 많이 갖고 있어요. 선생님 진짜 운석이에요? 팔면 얼마 나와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는데요. 이 운석은 가짜 운석이 아니라 진짜 운석이에요. 선생님의 진짜 별명은 뭐 따로 불려본 적은 없었어요. 네, 뭐 그렇게 무엇을 닮았다거나 그나마 닮았던 것 중 하나가 기린 아니면 진짜 공룡 이렇게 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목이 길다고 해서 기린으로 많이 불렀거나 아니면 진짜 뛸 때 공룡처럼 뛴다고 해서 공룡이라고 부르는 친구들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기침할 때 콩룡 콩룡 해가지고 콩룡쌤이 됐죠.
이 뭐?
여자친구는 어떻게 만났냐? 선생님은 1년, 2019년에 1년 동안 중국에 유학을 다녔었어요. 그래서 어학연수를 하면서 중국어를 배웠고요. 이렇게 중국어를 배우면서 여자친구를 알게 되었어요. 물론 처음 딱 만났을 때는 교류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어색하게 인사만 하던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2019년 10월, 정확히 기억해요. 2019년 10월부터 점점 카페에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밥 먹는 시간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진 거예요. 그러다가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조금씩 호감이 생기다가 이제 제가 여자친구한테 마음이 생겨서 고백을 하게 돼서 지금까지 예쁜 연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큰 개반의 정이현 학생, 아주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하시오. 이거에 대한 답은 다음 영상에서 나올 테니까 잘 들어요.
어이, 콩룡, 니가 수학을 그렇게 잘한다며?
수학하면 또 콩룡을 빼놓을 순 없지.
그럼 이거 곱하기 2는?
5.
<laughs> 오, 잘하는데? 그렇게 안 생겼는데.
내가 좀 잘생기긴 했어.
조용! 자, 문제 들어간다. 페르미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하시오!
잘 들어. 다음에서 y제곱 x x a n 제곱 x 플러스 b n 제곱을 변형했을 때 ls, 2는 ls, f 고유 형식 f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모순이다. 즉 해가 없다. 어때요? 참 쉽죠? 선생님 공룡인데 육식 공룡이에요? 초식 공룡이에요? 선생님은 잡식입니다. 풀도 다 먹고 고기도 다 먹어요. 물론 아주 좋아하는 고기는 소고기예요. 소고기도 엄청 맛있죠. 아, 선생님 취미가 뭐예요? 선생님 취미는 축구예요. 축구를 엄청나게 좋아하고 선생님이 제일 잘하는 포지션은 골키퍼예요. 골키퍼를 엄청나게 좋아하고 그 친구들이 엄청나게 골키퍼를 잘한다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대학교에 있을 때도 학과 대표로도 있었지만 이제 단과대 자연대학교 대표로도 골키퍼를 했었어요.
Diego Lopez is in the right position, and he hasn't put any bend on it. He's got this own unique technique that only he possesses. Where he drives through the ball, we've seen it on so many occasions. The stance, everything set up perfectly.
조서준, 김주성 학생 친구들이 하나 물어봤어요. 주성이는 귀엽나요? 선생님은 주성이, 서준이 뿐만 아니라 알데바란 모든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 뿐만 아니라 천문스쿨에 오는 모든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정말 귀여워요. 모두 귀여운 친구들이고 모두 예쁜 친구들이고 모두 멋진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귀여운 사람은 바로 선생님. 자, 콩돌이인가요? 콩순이인가요? 선생님은 남자니까 당연히 콩돌이겠죠? 콩을 좋아해서 콩룡쌤인가요? 아니면 그냥 진짜 콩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본 친구도 있었어요. 선생님, 일단 콩은 엄청나게 좋아해요. 선생님은 가리는 게 많이 없고 콩도 엄청나게 좋아해요. 하지만 콩룡쌤은 공룡인데 기침할 때 콩룡콩룡 해가지고 콩룡쌤인 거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세요. 왜 우리 반 이름이 이자르인가요? 왜 이자르냐?
일단 이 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봄철 별자리 중 목동자리를 이루는 별 중 하나예요. 이 별은 망원경으로 봤을 때 별이 두 개로 보이는 별이기도 해요. 근데 왜 꼭 이 자리로 지었냐? 천문스쿨에서는 보통 별이나 별자리, 과학자 이름 등 천문학과 관련된 것들로 이름을 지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반이 처음 시작할 때 그 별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한번 봐서 대부분 별이 보이는 걸로 이름을 지어서 아이들한테 첫 수업 때 이게 우리 반 이름이다, 우리 반 별이다 설명을 하면서 그 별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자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공포영화 나오게 생겼다는 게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되게 잘생겼잖아요. 되게 귀엽고 잘생기고 멋지고. 또 물어봤어요. 선생님, 친구들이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질문이 나온 이유가 아마 새 학기가 시작되고 얼마 안 돼서 질문을 해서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줬을 거예요. 친구들이랑 친해지는 방법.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도 물론 낯을 좀 가리는 편이긴 하지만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을 해요. 먼저 다가가서 먼저 이야기도 해보고 좀 공통 관심사를 찾으려고 해요. 그 공통 관심사를 찾게 되면 친구들이랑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만약 공통 관심사가 없다 그렇다면 저는 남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 축구나 농구 이런 것들을 같이 하자고 해서 운동으로 대부분 많이 친해지자고 해요. 이렇게 좀 친해지려면 사람마다 이제 특성들이 있겠지만 자신만의 친해지는 방법을 좀 만들어 가면서 아이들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도록 관계를 맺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종교가 뭐예요? 선생님은 이 염주를 차고 다니는 걸 많이 봤을 거예요. 불교를 상징하는 염주죠. 선생님은 물론 불교를 맹신하는 건 아니에요. 집안이 불교를 믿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선생님도 불교를 믿게 된 거고 이렇게 염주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 선생님, MBTI 뭐예요? 선생님은 ISFJ라는 MBTI 결과가 나왔었어요. 차분하고 온화하고 사람의 감정 변화에 주의를 기울인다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맞는 것 같나요? 선생님이 차분하고 약간 온화하고 여러분들의 감정 변화에 좀 주의를 기울이는 것 같나요? 자, 여기까지 친구들이 물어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봤어요. 어떻게 친구들이 원하는 답이나 질문에 대한 답이 다 된 것 같나요? 물론 친구들이 약간 부족한 것도 있었을 거고 약간 아쉽게 답을 한 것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도 최선을 다해서 답을 하려고 노력했다는 점 기억했으면 좋겠고, 우주에 대한 질문이나 뭐 답을 해주지 못한 질문들도 있어요. 그거에 대한 거는 다음에 한 번 더 선생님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줄 테니까 그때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수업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이 질문이 빠졌네요. 한 친구가 꼭 마지막에 해달라고 했어요. 우리 여우반의 최시원 학생. 이 영상은 언제 끝나나요? 바로 지금 끝납니다.